저는 민주당 소속으로 국회의원을 여러 번 했지만 1996년부터 성북구 소재의 성북체육관이라는 곳에서 배드민턴 동호인으로 28년 동안 활동해 왔습니다. 그런 인연으로, 그런 열정으로 전 2013년부터 16년까지 대한배드민턴협회 회장을 지냈습니다. 제가 대한배드민턴협회 회장을 지낼 때 여러 가지 당면 문제를 해결한 것도 있고 부족한 점도 있었지만, 저는 국회의원을 지낸 것보다도 대한배드민턴협회 회장을 지낸 전력이 자랑스럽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였는지 파리올림픽을 앞두고 안세영 선수가 공항 출국하는 출국장에서, 인천공항이 되겠죠, 한 말이 이제 새삼 마음에 좀 걸립니다. 안세영 선수는 출국장에서 그 엄중한 파리올림픽을 앞둔 심적 압박이 큰 상황에서 출국장에서 이렇게 몇 마디 하는 것을 제가 들었거든요. 그녀는 그 3주 동안 안 해봐서 걱정되기도 한다, 이런 표현을 했을 때 제가 3주 동안 안 해봤다는 게 무슨 뜻이야? 이런 느낌을 가졌었던 것입니다. 또 다른 표현으로는 그동안 고민하고 연습했다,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파리올림픽의 이번 대회가 낭만 있게 끝날 수 있도록 응원 부탁합니다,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이 세 마디의 말이 이상하게 제 마음속에 남았는데, 나중에 올림픽이 끝나고 나서 아, 이런 속 타는 마음이 있었구나라고 생각하게 되었죠. 제가 알아보니까 3주 동안 안 해봐서란 말이 무슨 말일까 생각했어요. 왜 3주 동안 안 해봤지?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마도 세계선수권 대회 이후로 부상을 당해서 대회 출전을 하지 못한 것을 두고 걱정한 말 같다라고 해주었습니다. 아마 그럴 것 같기도 합니다. 또 그 큰 대회, 일생의 마지막일 수도 있고 한 그 큰 대회에 올림픽에 나가면서 나간 선수가, 특히 세계 랭킹 1위 선수가 고민했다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조금 다 이것도 알아보니까 안세영 선수가 파리올림픽 가기 전에 협회에 자신이 생각하는 의견과 개선안, 그리고 뭔가 부탁한 말들을 적어서 협회에 요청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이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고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한 안세영 선수 말이 지금 가슴을 때리죠. 이 문제를 낭만 있게 끝낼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모으고 응원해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? 낭만 있게 끝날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. 제 해석이 그렇습니다. 안세영 선수는 어린 나이에 국가대표가 되었습니다. 제가 게임을 여러 차례 봤는데 안세영 선수 특유의 끈기, 끈질김, 그리고 뛰어난 수비, 도저히 안세영 선수가 아니면 받을 수 없는 볼을 받아낸 그 순간에 오는 환호, 환희 이런 것들이 있었죠. 협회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빛나는 선수들의 희생과 또 많은 동호인들의 응원 덕분으로 오늘에 이르렀다고 생각합니다. 협회가 선수 없이 동호인 없이 어떻게 존재하겠습니까? 안세영 선수의 파리올림픽 끝나고 한 말은 제가 듣기에는, 제가 들은 사람들, 제가 귀로 들은 사람들의 견해로는 대체로 의견이 올 것이 왔다였습니다. 지금 배드민턴을 사랑하는 다수의 동호인들과 엘리트 출신들 한결같이 협회 사랑하고 우리 국가대표 사랑합니다. 그런데도 올 것이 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앞뒤 생략하고 지금 사태에 일단 문제를 푸는 첫 단추로서 대한배드민턴협회 회장 김택규 회장이 일단 자진 사퇴하는 것이 문제 해결의 시발점이라는 생각을 붙이게 됐습니다. 그래야 김택규 회장이나 협회가 더 이상 추한 모습에 노출되지 않고 그나마 협회와 김택규 회장님의 명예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솔직히 협회를 들여다보니 구성원 모두가 이거 뭐야 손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. 또 어떤 면에서는 서로 책임을 전가하는 모습을 보고 좀 안타까웠습니다. 엘리트 체육이 어떻고 생활체육이 어떻고 통합된 지가 얼마나 지났는데 그런 말을 하십니까? 또 돈 있는 사람이 와야 되고 돈 없는 사람이 와서 그렇다고 말하는 것도 올바른 말이 아니죠. 문제 핵심을 피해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전 제 나름대로 김택규 회장과 통화를 하려고 시도했지만 통화가 되지 않았어요. 리콜도 없었습니다. 실은 이런 곤란한 시기에는 원로들의 힘이 필요한 건데, 쓴소리할 수 있는 원로들이 필요한 건데, 전직 직전 회장님이셨던 박기현 회장님, 그 다음에 오랜 배드민턴 협회와 역사를 가진 김학석 부회장님, 이런 분들이 계셨으면 어떻든 이런 사태가 나지 않도록 예방했고 개선했고 실제로 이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합니다. 또 설사 생겼더라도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을 제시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두 분 포함해서 많은 원로들이 세상을 떠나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 첫 단추는 김택규 회장의 자진 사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이렇게 되면 선수 개인 스폰 문제나 기타 협회가 개선해야 할 여러 가지 문제들을 구체적으로 협의해서 고쳐나갈 수 있습니다. 고쳐나가야 합니다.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생긴 문제도 있고 개인적인 협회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때문에 생길 수도 있는 것도 있는데, 저는 이것이 협회 안에 충분히 의논되고 협의되고 결정되고 그리고 단합으로 나갈 수 있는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아예 귀를 닫아버린 협회가 더 큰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저는 협회 안에서 저의 의견과 같은 몇 분을 만나보면서 이후에 협회가 어떻게 개선돼야 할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안, 개인 스폰은 이렇게 하면 좋겠고 또 기타 선수, 국가대표 선수 관리는 이렇게 하면 좋겠고 하는 의견을 가지고 있는 젊은 임원들을 만나보았습니다. 지금 할 수 있습니다. 더 이상 미루지 말고 문제 해결의 첫 단추를 잘 풀어내서 안세영 선수와 국가대표 선수 모두가 오로지 연습과 시합에만 열중해서 할 수 있도록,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나서야 할 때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한 가지만 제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페이백과 관련해서 협회와 한국 요넥스 간의 구체적인 거래에 대해서는 언론이 이미 보도되었고 또 조사, 경찰, 검찰 조사도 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. 김택규 회장님은 이 문제에 저항하지 말아야 됩니다. 여러 가지로 변명하고 여러 가지로 해명하고 그럴 것이 아니라 이 문제 하나만으로도 최소한 지금 사퇴해야 할 충분한 이유가 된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 견해로 페이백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. 불가피하게 페이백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협회의 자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회계 처리되고 그 수입과 지출이 공정하게, 투명하게 절차와 승인을 거쳐서 집행되고 또 감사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. 설사 이것이 payback이 아니라고 주장하더라도 만약 개인 어떤 후원이라든가 기타 payback이 아닌 어떤 다른 형태의 후원이라면 이건 더 문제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이 문제 하나만으로도 김택규 회장님이 결단을 내려서 자진 사퇴해서 이 문제를 포함한 재반의 문제를 푸는 실마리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협회 회장을 할 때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만 대한배드민턴협회 재정자립도는 상위권이었습니다.
정말 많은 노력을 해서. 그런데 신문 보도만을 보면 그게 정확한 것은 아닐 수 있지만 하위권으로 재정 자유도가 떨어져 있는 것도 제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쨌든 국회도 관심을 갖고 온 국민이 관심을 갖고 특히 배드민턴 동호인들은 열정적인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국회 청문회가 열린다고 합니다. 24일 열린다고 하는데 그 속에 대한축구협회와 대한배드민턴협회가 대상이라고 합니다. 개인적으로 김택규 회장이 청문회 이전에 일단 사퇴해서 개인의 문제와 협회 공적인 문제를 구별해서 변호할 것은 변호하되 잘못된 것은 책임지는 그런 자세로 임해줄 때 지금 협회와 선수 간에 생긴 여러 가지 문제의 개선책도 순차적으로 올바르게 찾아가면서 국민의 신뢰를 되찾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